박근혜 전 대통령이 회고록 출간 기념 북 콘서트를 열었습니다. 총선을 두 달 앞둔 미묘한 시점인데 박 전 대통령 측은 정치적인 의도가 없다며 선을 긋고 있습니다.
하지만 선거의 여왕으로 불리며 보수층 결집에 큰 역할을 해온 박 전 대통령의 외부 행보가 총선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보도에 권윤수 기자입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이 대구에서 자신의 회고록 출간 북콘서트를 열었습니다. 책 2권 분량의 회고록은 2012년 18대 대선 때부터 대통령 재임, 탄핵을 거쳐 2022년 3월 대구 달성군 사저에 정착하기까지 정치 역정과 소회를 담았습니다. 외교, 대북 문제, 일본과의 위안부 합의 뒷이야기 등이 실렸습니다.
일부에서는 이제 대북 정책에 대해서 당시 비판도 있겠지만 그 북한 도발에 대해서는 단호하게 대처한다 하는 것은 지극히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측근인 유영하 변호사와 허원제 전 청와대 정무수석이 박 전 대통령과 함께 단상에 올라 질문에 답했습니다. 내빈으로는 김관용 전 경북도지사와 김관진, 한민구 전 국방부 장관, 조윤선 전 여성가족부 장관 등이 눈에 띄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이 화환을 보내는 등 여권 인사들이 참석하거나 축하를 전해왔습니다. 총선을 두 달여 앞두고 보수층 결집에 나섰다는 해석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앞서 출마를 선언한 유 변호사는 출간이 자신의 출마나 정치 행보와 무관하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박 전 대통령은 선거의 여왕이라 불리며 선거 때마다 지지세 결집에 큰 역할을 했습니다. 전직 대통령으로서 여전히 파급력을 과시하고 있어 어떤 식으로든 총선에 영향을 줄 거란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지지율이 낮으면서 특히 수도권에 있어서의 흔들림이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박근혜 대통령 전 대통령을 비롯한 친박 세력들이 다시 국민의힘에 진입할 수 있는 여지가 생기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이를 의식하듯 지난 3일 대구를 찾은 박근혜 키즈 이준석 개혁신당 대표는 박 전 대통령이 주변 사람에게 휘둘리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주변에 본인들의 영달을 위해 가지고 아주 안 좋은 형태로 그분을 활용하는 분들이 있는 것에 누구보다 마음 아파하고.
지난해부터 외부 행보를 늘리고 있는 박근혜 전 대통령이 자신의 정치 인생을 담은 책 출간을 계기로 보수 인사를 한 곳에 모으는 등 총선을 앞둔 본격 행보가 시작됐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MBC 뉴스 권윤수입니다.